네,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저는 변호사입니다. 팔 년차 변호사 양나래 변호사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 변호사라는 직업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 우리 엄마가 아, 나래야 너는 말을 잘하니까 변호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왜? 변호사가 뭐 하는 직업인데? 라고 했을 때 저희 어머니가 말씀하시기를 변호사는 법률상의 주장을 잘 하지 못하는 사람을 대변해서 좋은 정의로운 일을 하는 거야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게 너무 멋져 보여서 변호사가 됐는데요. 엄마의 그 설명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이 변호사가 아닌가. 개인과 개인이 서로 더 좋은 걸 갖겠다 이렇게 다툼이 생겼을 때 의뢰인이 더 좋은 이익을 취할 수 있도록 그의 법률상 대변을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사실 전문직 하면 워낙 돈도 많이 벌고 능력도 있고 주위에도 사실 그거나 많지 않다 이런 직군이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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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변호사로서 일을 하시다 보면 언제쯤 가장 행복하세요?
언제 행복하느냐? 승소했을 때입니다. 우리가 변호사들끼리 승소뽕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진짜 열심히 한 법률상 주장을 판사님이 그대로 받아들여가지고 판결문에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내가 주장한 게 그대로 인정이 됐다. 그랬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내가 인정을 받은 것 같은 느낌이랄까? 그리고 이제 인간적으로 이제 기분이 좋을 때에는 그런 뭐 소송의 결과를 떠나서 의뢰인분들이 아 진짜 인생에서 너무 힘든 시기에 있었는데 변호사님을 만나가지고 제가 진짜 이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었다. 변호사님이 없었으면 진짜 나는 생각도 못할 일들이었다. 너무 감사하다. 이렇게 조금 말씀해 주시면 아 내가 정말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는 사람이구나. 그걸 깨달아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의뢰인분들이 가끔 변호사를 선임하기 전에 점을 많이 <laughs> 보시거든요. 내가 이 소송이 잘 될까요? 변호사를 만나서 하면 잘 해결될까요? 이렇게 점을 보고 오시면 그때 이제 뭐 아, 귀인을 만나서 잘 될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대요. 그런데 나중에 다 끝나고 아, 변호사님 사실은 제가 그때 점을 봤었는데 그 귀인이 변호사님이었나 봐요. 허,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죠. 누군가에게 내가 귀인이라는 표현까지 들을 수 있다는 건 너무 감사한 일이잖아요. 네.
물론 성취도 있지만 또 이제 금전적인 거를 빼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실제로 승소를 하게 되면 그러지 않았을 때와 급여 차이가 좀 크나요?
네. 내가 만약에 대표 변호사 밑에서 일을 하는 소속 변호사, 어쏘 변호사라면 승소했다고 해서 승소한 만큼 경제적 이익이 확 늘어난다 이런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. 내가 개업 변호사여가지고 어, 내가 일한 만큼 모든 보상이 다 나에게로 오는 시스템이라면 네, 장난 아니죠.
그럼 이렇게 질문 드려볼게요.
네.
이제 특히 전문직 중에서도 이제 변호사에 대한 일반인들의 생각은 수입이 굉장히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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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실제로 변호사로서의 수입 좀 만족하시나요?
음. 있는 그대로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요?
좋아요.
휴. 마음의 준비를 하고. 네, 만족합니다. <laughs> 어, 저는 진짜 솔직하게 제가 같은 연차에 다른 직역에 있었더라면 이만큼 돈을 벌지 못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리고 제가 주로 하는 사건이 또 가사 사건이다 보니까 가사 사건에서는 이혼할 때 자녀의 양육비에 관해서도 많이 이제 다투게 되잖아요. 그런데 자녀의 양육비는 양쪽 부모의 소득에 따라서 결정되기 때문에 제가 원치 않아도 너무나 자연스럽게 어느 직장에 근무하고 몇 년 차면 어느 정도 수익을 얻는구나 이걸 조금 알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과 비교했을 때 네, 솔직하게 평균적으로 누리는 수익보다는 더 만족스러운 높은 수익을 누리는 것은 사실입니다.
근데 이제 금전적인 것도 있지만 내가 그만큼 시간을 투자하냐는 다른 얘기잖아요.
네.
그럼 워라밸 측면에서는 좀 어떠세요?
아, 워라밸 측면에서는 심각하죠. 저는 돈을 많이 받고 어, 수익이 높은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세상에 공짜로 쉽게 얻어지는 것은 없는 것 같아요. 우리가 당연히 아, 지금 당장 아, 변호사 선임료 오백오십만 원 결제해야 된다고, 아, 진짜 이거 너무 비싼데? 이렇게 생각이 드실 텐데요. 막상 소송이 진행되면 나중에 의뢰인분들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, 와, 변호사님, 변호사님이 지금 거의 일 년 반 동안 이 소송을 계속 하고 계신 걸 보면 선임료 더 비싸도 된다고 생각해요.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. 그래서 변호사를 한번 선임했을 때 그 긴 기간 동안에 나에게 모든 법률적인 이런 조력을 다 하는 거기 때문에요. 어, 정말 하는 업무도 많고, 그리고 저 같은 성격, 뭐랄까, 정말 의뢰인의 입장에 너무 공감이 되고 하는 성격인 경우에는요, 소송 결과가 안 좋으면 나한테 직접적인 해악이 오는 것은 아니거든요. 그런데 아, 어떡하지, 결과가 좋아야 되는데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오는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사실 상당합니다. 많이 버는 데에는 이유가 있다. 네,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음.
예, 실제로 하루에 그럼 평균 몇 시간 정도 일을 하세요?
네. 아, 거의 모든 시간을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왜냐면은 회사는 출근해서 뭐 아홉 시부터 뭐 여섯 시까지 그 업무 시간이 정해져서 그 업무를 하고 퇴근하면 끝. 이런 시스템이라면 변호사는 일반인들의 영업시간, 그러니까 업무 시간에는 재판 가잖아요. 그러면 내가 서면 작성을 안 했으면 퇴근하고 그걸 해야 되고, 그리고 지금 당장 서면 작성을 하지 않더라도 퇴근하고 계속 아, 그 사건 왜 이렇게 됐지? 아, 뭘 더 해야 되지? 그래서 계속 끊임없이 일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뭐 그렇다고 이십사 시간입니다 이건 아니겠지만 매 순간순간 그 일에 대해서 잡혀서 있는 게 정말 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변호사를 오래 잘 하려면 일과 내 삶을 분리해야 된다는 말 진짜 선배 변호사님들도 많이 하거든요. 네, 그거는 전 평생의 숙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음.
그럼 같은 맥락에서 변호사 하시면서 힘드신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가장 힘들 때는 언제가 좀 힘드세요?
네. 네. 가장 힘든 건 사람이죠. 사람이 힘든다는 게 이제 의뢰인분들이 마냥 좋은 말만 서로 할 수는 없거든요. 저도 냉정하게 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도 하고, 아, 이건 주장은 무리한 주장입니다 얘기하기도 하고 했을 때 그걸 정말 냉철하고 이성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어려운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그리고 이혼이라는 과정을 거치다 보면 그게 당연하기도 하고요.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뭔가 화를 표출하거나 조금 짜증을 내거나 하는 대상이 제일 가깝게 내 업무를 도와주는 변호사인 경우가 조금 많이 있거든요. 그럴 때 좀 힘듭니다. 나는 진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 모든 소송이라는 판 안에서 전적으로 당신의 편이 되어주고 있는 건 난데 그걸 모르고 나한테 이렇게 짜증을 내고 화를 낸다면 아, 나도 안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사람이 가장 힘들다. 음.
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뭐 변호사를 꿈꾸는 사람들일 수도 있고, 네, 이제 자녀분이 변호사가 됐으면 하는 바람 부모님도 계실 것 같은데, 어, 변호사로서 직업을 일 점부터 십 점으로 매긴다면 변호사님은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?
음. 네. 음. 네. 음. 음.
변호사는 직업이?
제 기준 직업 만족도는 구 점 오 점입니다. 상당히 높습니다. 그런데 어, 내 자녀가 변호사를 한다고 하면 절대 시키지 않을 겁니다. 왜냐하면 저는 만족해요. 제가 원하는 삶이었고 원치 않았다면 하지 않았을 거예요. 그리고 제 성격에 맞아요. 저는 주어진 거 그냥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성격이고 스트레스를 받기는 하지만 하고 있는 게 그냥 감사하고 좋거든요. 돈도 많이 벌고요. 그런데 정말 힘들기는 합니다. 그래서 내가 너무 사랑하는 내 자식이 한다고 했을 때는 힘든 걸 아니까, 그러니까 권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 내가 만족하는 것과 하, 이 힘든 거를 또 누군가한테 하라고 강력하게 권유하기는 아, 그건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요. 음, 변호사 직업 좋습니다만 결정할 때에는 신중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